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 이사를 하면서 드는 생각입니다. 골목골목마다 아침부터 주간보호센터에서 노인들을 모시러 오는 차가 미니차부터 봉고차까지 많이 다닌 걸 보면서 어린아이는 줄고 날로 날로 넘쳐가는 노인들을 많이 봅니다. 그 중에서도 남자 노인보다는 여자 어르신이 훨씬 많은 것을 봅니다. 내 발로 걸으면 모든 것이 해결되기 때문에 내 발로 걸을 수 있도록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운동을 생활화해야 됨을 이삿날 아침에 느껴봅니다. 이삿짐을 정리하면서 아끼다가 똥된 경우를 많이 실감을 합니다. 각종 방패를 받아오면서 그 방패가 먼지가 쌓이고 결국은 이사 몇 번에 버린 걸 보면서 내 자신 스스로도 갈 때는 가볍게 갈 수 있도록 정리정돈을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. 결국은 버리는 게 정리입니다. 버려야지 해결됩니다. 안 입던 옷도 못 찾아서 못 입고, 유행이 지나서 못 입고, 내 체형이 바뀌어서 못 입고, 그러면 한 계절 두 계절 못 입으면 그거는 내하고 인연이 없, 없다고 생각하고 과감하게 옷 분리수거함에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연예인들이 옷방에 철 따라 계절 따라 옷이 많은 이유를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. 그날 상황에 따라서 기분에 따라서 입고 싶은 옷이 있기 때문입니다. 내 눈에 보이는 옷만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하더라도 어디에 있는지 찾지 못해서 못 입고, 신발도 신는 걸 계속 신고, 옷이 날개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못 찾아서 계절이 지나서 유행이 바뀌어서 내 체형이 바뀌어서 이삿짐을 정리하면서 그런 경우를 많이 보고, 물품도 꼭 필요한 것 같지만은 일 년에 한 번 쓸 거, 육 개월에 한 번 쓸 거 과감히 정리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가볍게 살다가 불룰단신 떠나는 것이 우리 인생이듯 군더더기 없이 깨끗하게 살다가 가는 것도 자연을 보호하는 길이라 생각하고 쌓아놓고 웅치고 하는 것보다는 내려놓고 비우는 연습을 이삿짐을 정리하면서 스스로 느껴봅니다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